안녕하세요, cdman입니다. LG V20의 배터리 성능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요. 지금 V20이 지금 두 개가 있는데 제가 둘 다 지금 개통은 안 돼 있는 상태고요. 아직은 개통 안 된 상태고 와이파이로만 지금 연결돼서 사용하고 있는데요. 이 상태로 제가 이거 같은 경우는 지난 토요일부터 계속 들고 다니면서 지금 사용했고 지금 월요일입니다. 그리고 중간에 사진도 여러 번 찍고 영상도 좀 찍었고요. 껐다 켰다 반복하기도 했고, 아까 마지막에는 영화도 켜놓고 좀 봤는데 배터리가 지금 보면 지금은 이제 12%로 좀 떨어졌습니다. 근데 어느 정도 배터리가 갔는지를 좀 보도록 하죠. 설정에 들어서 배터리 상태를 보면 지금 12% 되고요. 조금 밝게 밝은데 조금 어둡게 하고 보겠습니다. 12%고, 그 다음에 배터리 사용 기록을 보면 처음 켰던 거는 지금 이쪽은 거의 42시간 전으로 돼 있고요. 계속 가서 처음에 이런 식으로 좀 떨어졌습니다. 처음에 제가 사진도 찍고 뭔가 좀 많이 했던 것 같네요. 그러다가 좀 이렇게 완만하게 좀 떨어졌다가 대기하고 있을 때는 또 완만하게 떨어지고요. 쭉 떨어져서 급격하게 떨어지는 부분은 좀 적었고, 제가 영화를 보거나 그랬을 때는 좀 떨어졌습니다. 그리고 사진도 여러 번 찍었었고요. 이 부분은 제가 아까 그 영화를 좀 밝은 밝게 좀 계속 봤었는데 그때 좀 떨어졌고요. 그래서 지금 배터리 사용 시간은 42시간으로 나오고요. 그리고 지금 앞으로 배터리 사용 가능한 시간도 조금 나오는데 5시간 한 44분 사용할 수 있다고 했는데 실제 이만큼 쓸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12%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는 더 길게 쓸 수 있겠죠. 이렇게 화면 꺼두면 더 오래 쓸 수 있는 거고요. <clears throat> 켜두고 계속 화면 밝기 최대 밝기로 해서 동영상을 촬영하면 좀 더 빨리 떨어질 겁니다. 제가 사용해봤을 때 그 느낌을 말해보면 보통의 사진 촬영 그리고 동영상 녹화, 보통 촬영할 때 아주 1시간 2시간 그렇게 찍진 않겠죠. 그래서 보통 한 3분 그 정도 이하로 찍는다 치면은 생각보다 배터리는 오래 가는 것 같고요. 대신에 이게 그 쿼드 덱이 들어가 있고, 그리고 동상 촬영할 때 보면은 음질 부분 좀 더 올리는 부분 그런 부분이 있어서 확실히 그 동상 촬영을 계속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하면은 배터리 소모량이 좀 빨리 느껴지는 거 있습니다. 그리고 밝기 같은 부분도 좀 밝게 하면은 좀 에너지 소비가 좀 더 확실히 많다는 느낌이 좀 많이 들고요.
그런 부분에서 배터리가 좀 그 전에 영상 찍을 때 좀 많이 줄지 않았을까. 네, 이 녀석인데요. 그래서 그렇게 줄지 않았을까 생각 드네요. 지금 이것도 실제 써보면은 배터리가 그렇게 빨리 닳는 느낌 좀 적고요. 제가 방금 이 정도 충전했는데 벌써 이만큼 줄었나라고 생각이 배터리가 많이 줄어들면 그런 느낌 드는데, 그 정도로 이렇게 현격하게 차이가 날 정도로 줄지는 않았고요. 아무래도 그 전에 촬영할 때는 동영상, 그 전에 중간중간에 제가 동영상 녹화를 실제로 켜보면서 계속 촬영하면서 제가 테스트를 했었는데, 그 와중에 제가 이제 쿼드대기 동작하면서 좀 아무래도 배터리 소모가 좀 더 많지 않았을까. 네, 전문가 모드에서, 그러니까 여기서 전문가 모드에서의 배터리 소모량이 좀 더 많다는 겁니다. 제가 느끼기에는 그렇네요. 예, 전문가 모드에서 지금 이런 설정들을 하면은 좀 아무래도 배터리 소모량이 좀 많은 것 같고, 대신에 근데 아무래도 그렇습니다. 스마트폰의 배터리 시간은 하루 정도 가면은, 네, 하루 조금 넘게 가면 잘 가는 것 같고요. 실제 개통이 된 상태로 보통. 그리고 하루가 넘기 전에는 하루가 넘는데도 들고 다녀야 된다면은 스마트폰으로는 이게 화면도 큰데 전력 소모량도 많은데 그냥 들고 다니는 거 좀 위험하죠. 보조 배터리 팩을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는 게 좀 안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 들고요. 근데 하루도 안 돼서 금방 떨어져서 제가 촬영을 못하는, 네, 그 정도는 아니었습니다. 제가 실제로 이것만 들고, 카메라 대신 이것만 들고 가서 사진 촬영하고 동영상 촬영하고 다 왔는데, 그리고 사진 촬영할 때는 계속 화면이 켜진 상태로 한 장 찍고 계속 기다렸다가 또 한 장 찍고 그런 식으로 찍었었는데, 그래도 배터리가 많이 남아있고 토요일 그렇게 쓰고 일요일은 충전 한 번도 안 하고 월요일 되는데도 지금 괜찮은 편입니다. 네, 지금 배터리가 좀 적게 남았는데 이 상태로도 그냥 꺼두면은 하루는 갈 것, 아니 하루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만은 그래도 좀 더 몇 시간은 갈 겁니다. 네, V20의 배터리 사용 느낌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